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타TV의 산타입니다. 오늘은 저 일전에 제가 그 보여드렸던 우리 그 크로스 클라이밋 플러스 요거 앞전 영상이 있는데, 요거하고 굉장히 유사한 한국 타이어의 키너지 4S 눈길 빗길에도 1년 내내 안전한 전천후 타이어, 그 겨울철 성능에 적합한 유럽 인증 마크 3PS MS 요거 획득. 요게 뭐냐면 요거는 이제 미쉐린 설명이 좀 잘 돼 있네. 다양한 겨울철 환경, 뭐 7도 이하에서도 일정한 기준의 기준과 제동력 성능을 인정받는 타이어에 새겨지는 마크입니다. 요거 유럽 시험 인증 마크. 뭐 내가 볼 때 미쉐린이 세계 최초니까 내가 이런 패턴을 지금 이런 패턴을 한국 타이어가 이제 두 번째니까 한국 타이어는 세계 최초가 아니고 아마 두 번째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인 것 같고, 이게 이런 모양을 보면 미쉐린 크로스 클라이밋하고 진짜 유사해. 이걸 봤을 때 야, 이거 진짜 똑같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막 찾아봤습니다. 찾아봐서 내가 이건 뭐 그러면 뭐 미쉐린이 뺏겼나 한국이 뺏겼나 이런 거 왜 좀 뭐 디자인 뭐 특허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요거 한국타이어 키너지 4S도 그 독일에서 그 뭐지? 독일에서 무슨 어워드상을 수상했답니다. 그래서 디자인상을 수상했다는 거 보니까 아마 뭐 그 뭐지? 이 패턴에 대한 특허 이런 거는 뭐 미쉐린도 가지고 있고 한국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뭐 우리가 중국도 아니고 이런 거 뭐 특허도 없이 이런 모양을 뺏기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생각했던 게, 야, 이 너무 비슷하다. 너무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것도 지금 손님이 이제 주문했던 타이어인데, 조금 현실적으로 이야기해서 미쉐린 크로스 클라이밋에 비해서 요거 한국타이어 키너지 4S2 요게 솔직히 가격이 한 3만원 정도 싸. 가격이 3만원 정도 싸기 때문에 뭐 그 크로스 클라이밋을 생각하셨던 분들 중에 좀 가성비를 생각을 하신다면 키너지 4S2 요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타이어 설명을 조금 드리면, 일단 타이어는 뭐 크로스 클라이밋 비슷하게 이렇게 뭐 이 횡 그루브라 해야 되나, 요런 느낌이 딱 그 계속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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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들어. V자형 패턴도 맞는데 V자형 패턴을 보면 이제 요렇게 봐야 되겠지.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전면으로 가는데 모양은 굉장히 비슷하고, 그 다음에 지금 요도 이제 딱 보면 이 키너지 4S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 요 보면 4 시즌, 이게 사계절이란 뜻이라. 이게 4S가 4S, 4 시즌 요거 줄임말이 4S고, 2 요거는 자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거랍니다. 그 유럽에서 먼저 출시를 해서 유럽에서 먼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생산은 그냥 2다 뭐 이래서 뭐 키너지 4S2라는 이런 명칭을 붙였고, 그 다음에 요도 보면 아까 요 마크 3PMSF 요게 요 모양이 3PMSF고 여기 적혀 있는 줄 알았는데 적혀 있지는 않고, 요 모양 요거 눈길에도 가능하고 뭐 이제 여름에도 가능하고 사계절 쓸 수 있다는 요 마크, 요게 유럽에서 인정받은 그 마크랍니다. 그래서 요게 아까 말했던 대로 그 똑같은 거라. 이제 차가운 노면에서도 일정한 견인력과 제동력을 인정받은 거라는 거라. 유럽에서. 그래 보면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 보면 좀 북유럽 맞나? 북유럽 뭐 북미 이런 데도 날씨가 좀 춥고 비도 많이 오지, 눈도 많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사용해 가지고 요즘 또 많이 나오는 게 그건 거라. 윈터 해가지고 또 봄에 바꾸고 또 뭐 11월 달쯤 돼가고 겨울 되기 전에 또 윈터 바꾸고 또 일반 타이어 바꾸고 하는 거, 요것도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보관 문제도 그렇고 다 부담이 스럽기 때문에 요거 윈터 대용으로 해서 사계절용으로 해서 요 타이어를 지금 생각보다 많이 나가고 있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가고 있고, 계속 이거 지금 우리 일반 타이어들에 비해서 이런 V자형 패턴 우리가 지금 소음이 많이 나온다, 소음이 많이 나온다 이야기했는데, 생각보다는 물론 출시가 된 지가 뭐 그렇게 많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 뭐 차가 1년, 2년 많이 타고 지금 소비자들의 뭐 피드백을 많이 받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아직 소매 처음 탔을 때 소매에 대한 그런 불만이라든지 이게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생각보다 없어. 계속 내가 찾았는데 동호회도 들어가 보고 찾아봤는데 요 타이어를 넣어가지고 뭐 소음이 안 좋다 이런 말은 생각보다 많이 못 들었어. 많이 못 들고 그 계속 물론 이제 뭐 판매 포인트겠지만은 항상 이제 배수 기능이 좋다는 것과 배수 기능이 여름철에 일반 타이어들, 우리 보통의 타이어들, 이거 한국타이어 스마트 일반 타이어인데 이런 거에 비해서 이 호미기이기 때문에 배수의 기능이 훨씬 낫다는 것과 그 미쉐린의 그 일반 승용 패턴하고 소음 비교했을 때도 뭐 요런 패턴인데도 불구하고 소음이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다는 거. 오히려 소음이 작다는 것이 뭐 연구 결과에 나왔다 하니까 소음에 대해서도 괜찮고, 그래서 요즘은 자꾸 지금 저도 좀 윈터를 생각하고 빗길이라든지 이런 거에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키너지 4S 요걸 좀 추천하고 있습니다. 가격도 좀 좋고 해서. 그래서 지금 요거 보면 요게 또 재질적인 면에서도 보면 요게 이제 그 실리카 고무, 실리카 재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요거도 제가 또 조금 공부를 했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일반 타이어에 비해서 요즘 요번에 나온 키너지들도 그렇습니다. 이게 느낌이 어떠냐면 물을 좀 흡수해, 타이어가. 이제 차이점이 이제 앞전에 있던 일반 타이어에 비해서 실리카 재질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고무들은 이게 타이어가 좀 젖기 때문에 젖은 노면 제동성에 조금 탁월하다. 실리카 고무의 단점이 뭐냐면 조금 마모성이 빠르다 그랬거든. 그렇지만은 어쨌든 요거 실리카 고무가 그 재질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대. 그래서 젖은 노면 제동성에도 좋다. 그리고 이제 우리 이제 그 앞전에도 이야기했거든. 그 우리는 왜 저 경남에는 눈도 안 오는데 굳이 우리가 이걸 추천할 필요가 있느냐 이랬는데, 우리는 또 경남에서 보면 또 조금 또 뭐 판매 포인트지. 판매 포인트가 보면 우리는 이제 경남은 이제 그 겨울에는 눈은 안 오지만 여름에 이제 비가 다른 지방보다는 좀 많이 오고, 아무래도 비도 자주 오고 장마도 좀 잦기 때문에 이렇게 배수성이 강하고 그 다음에 실리카 재질이 들어가 있는 요 친수성 고무들이 여름에 그 여름 빗길에 좀 안전하다. 이래서 요즘 요거도 저희들이 이제 판매 포인트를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뭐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고, 그 또 일반 타이어도 괜찮지만 일반 우리 키너지 뭐 EX 요거도 일반 타이어로 볼 때 요거도 괜찮지만 요것도 뭐 배수성이라든지 그 겨울에도 쓰기 괜찮다. 그래서 일단 판매 포인트를 그렇게 잡고 있습니다. 잡고 있기 때문에 한번 잘 한번 생각하셔가지고 혹시 수입 타이어 뭐 미쉐린 그 크로스 클라이밋 생각하셨던 분들은 요거 키너지 4S2 요거 추천 한번 드려 봅니다. 이게 뭐 우리가 이제 항상 했던 이제 V자형 패턴들에 대해서는 이제 소음, 그 다음에 뭐 주행 안전성, 뭐 여러 가지 이제 조금 우리가 좀 뭐 접하지 못했던 타이어이기 때문에 우려스러운 점들이 있는데, 요거 뭐 또 다 뭐 보면 뭐 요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 타이어에서, 한국 타이어의 또 기술력은 또 그 이거 Control Technology 요 기술을 해가지고, 그래도 저희들 지금 볼 때 한국 타이어가 그 연구개발 비용을 제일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우리 제가 또 한국 타이어를 하고 있으니까 뭐 금호, 넥센 또 뭐 3사 중에서는 또 연구개발 비용이 가장 많으니까 한번 믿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그 겨울 대비해서, 그 다음에 우리 경남에서는 여름 장마를 대비해서 타이어 꼽으실 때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지가 않으니까 한 번 정도는 추천드려 봅니다. 요거 사이즈도 뭐 여러 가지 사이즈 나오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믿고, 또 한국 타이어를 믿고 또 구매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그 우리 요 V자형 패턴 키너지 4S 2 요 모델 뭐 선전이라 해야 되나, 뭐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